잼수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거는요, 최근에 트리거 룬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트리거 룬은 언디셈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하나의 스킬을 사용하면은 다른 스킬이 발동되는 건데, 오늘은 그 트리거 룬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세 가지 종류의 트리거 룬 가져왔습니다. 공격 적중 시 주문 발동, 주문 적중 시 주문 발동 룬, 그리고 흔히 집유주라고 하죠. 집중 유지 시 주문 발동, 최근에 이제 매우 핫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적중 시 주문 발동, 적중주라고 하죠. 예, 요 친구들의 쿨 타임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제 공적주랑 주적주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이 어떤 식으로 감소를 하냐면요, 삼십 레벨일 때 영 점 사 초예요. 근데 어, 우리가 순백 강화를 사용하게 되면은요, 쿨 타임을 더 내릴 수 있거든요. 지금 이제 언디셈버 링크룬의 레벨은 최대 삼십오 레벨까지 올릴 수 있죠. 삼십 레벨에서 영 점 사 초, 그리고 삼십이 레벨에서 영 점 삼 초, 그 다음에 순백을 활용해서 일 레벨을 더 올리게 되면은요, 삼십육 레벨이 되고요. 이때 쿨 타임이 영 점 이 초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쿨 타임이란 무엇이냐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집중 유지시 주문 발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발동 쿨 타임이라고 하는 거 있죠? 요 쿨 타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요게 영 점 이 초로 줄어듭니다. 만약에 저 영 점 이 초라고 하는 거를 백 퍼센트 활용을 하시려면은요, 공격 내지는 시전 속도가 오 점 영이 나와야 돼요. 쿨 타임이 영 점 삼 초에서 영 점 이 초로 줄어든다는 것은 같은 시간에 나가는 스킬의 양이 훨씬 더 증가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 비교로만 따진다면 약 삼십 퍼센트 증폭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적주, 주적주 사용하시는 분들은요, 높은 시전 속도를 활용해서 디피에스의 증가를 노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삼십구 레벨까지 올리게 되면은 링크룬 레벨에 삼십오, 그리고, 어, 순백 강화 사 강화가 필요하죠. 요때는 이제 삼십구 레벨을 달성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발동 쿨 타임이 영 점 일 초로 줄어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이거를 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해서는 공격 내지는 시전 속도가 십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언디셈버에서 시전 속도 오 이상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우리 시청자들의 테스트 결과였어요. 따라서 이 삼십구 레벨 영 점 일 초는 뭐 기재는 되어 있습니다만 활용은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는요, 집유주입니다. 집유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세팅했었던 화염 헤일이라든지 잼구에서 활용했던 링크룬이죠. 요 링크룬 같은 경우에는요, 삼십 레벨 기준으로는 영 점 팔 초입니다. 영 점 팔 초 쿨 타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이 레벨씩 올릴 때마다 쿨 타임이 감소해요. 삼십 레벨에선 영 점 팔 초, 삼십이 레벨에서 영 점 칠 초, 삼십사 레벨에서 영 점 육, 영 점 오, 영 점 사, 영 점 삼까지 이렇게 쭉쭉 줄어들다가요, 사십 레벨 이후로부터는요, 이 레벨이 증가했는데도 쿨타임이 영 점 일 초 감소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십이 레벨에서 영 점 삼 초이고요. 화염 힐이나 잼구 세팅하려면은 저는 영 점 이 초를 기대했잖아요. 이때 이제 기대하는 최소가 사십삼 레벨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레벨 같아요. 그래서 사십삼 레벨부터 영 점 이 초고요. 사십사 레벨도 영 점 이 초, 그리고 사십오 레벨도 영 점 이 초입니다. 저는 지금 집유주를 사십사 레벨로 사용하고 있는데 사십오 레벨로 올리면 기재되어 있는 쿨타임은 동일합니다만 발동하는 스킬의 타격수는 더 증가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사십오 레벨로 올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우선은 사십삼 레벨과 사십사 레벨 타수를 비교해봤는데 변화는 없었어요. 근데 사십오 레벨로 올리면은 변화가 있는지 추가적으로 어, 확인을 해보고요. 집유주를 이제 공격적으로 사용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링크룬 레벨 삼십오 그리고 순백 팔 강 이렇게 해서 사십삼 레벨 요거를 달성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적중주인데요. 적중주 같은 경우에는 삼십 레벨 기준으로 쿨타임이 영 점 팔 초인데 이 이후에 추가 쿨타임 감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중주 같은 경우에는 집유주나 아니면 공적주, 주적주를 활용하는 것처럼 낮은 쿨타임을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 예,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예, 적중주의 사용 용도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적중주 같은 경우에는 발동되는 스킬의 쿨타임 감소가 크기 때문에요. 음, 눈보라라든지 뭐 전자기장 요런 류의 요 적중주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세 가지 타입의 링크룬의 쿨타임 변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 즐거운 언디셈버 되십시오. 잼바!